네, 안녕하세요. 그냥 영어의 찐제인쌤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구조에 이어서 영어 표현을 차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cross-legged. Salva sat cross-legged on the bench. Salva sat cross-legged on the floor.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여기서는 부사의 형태로 사용을 했네요. 음, sat cross-legged 하면은 다리를 꼰 채로, 뭐 양반 다리를 한 채로 앉았다라는 의미가 아, 되는 음, 그런 표현이겠죠. 그래서 cross-legged는 원래는 cross라는 이 동사하고 legged라고 하는 이 형용사가 따로 이루어진 단어였는데 대중들이 이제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형용사, 부사의 형태를 지닌 하나의 단어가 되어버렸어요. 이렇게 하이픈을 그어가지고요. 이런 단어들은 나올 때마다 하나씩 암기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림을 보시면 이 cross-legged라는 단어로 검색을 해보면 이미지 파일을 그 중에 보시면 두 가지 요 그림으로 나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는 제 생각에는 살바가 앉은 그 자세는 두 번째인 듯해요. 네, 두 번째. 왜냐하면 지금 선생님과 수업하는 장면이긴 하지만 그 작은 그냥 의자가 아니라 벤치라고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의자보다는 벤치가 이게 좀 널찍하니까 양반다리 자세를 취하고 수업을 듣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쨌든 보통 cross-legged 하면 사전적인 정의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무릎을 구부리고요. 다리를 서로 교차시킨 상태에서 시작하는 자세라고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읽어보면 in a sitting position, usually on the floor, with your knees bent and with the lower legs crossing each other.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볍게 음, 이렇게 나왔을 때 한번 보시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keep이라는 단어를 한번 살펴보기로 할게요. 자, 첫 번째 stay in state or position 이라고 해서 어떤 상태나 위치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네, 예문 한번 보시면 I walked along the hall, keeping close to the side. 이런 식으로 그 복도를 따라서 걸었어요. 측면에 아니면 옆면에 가까이 붙은 상태로 유지하면서 말이죠 라는 뜻입니다. 자, keep 다음에 close라고 하는 이 형용사를 잘 써줬죠. 그쵸? 그리고 두 번째 예문을 한번 보시면 자, keep her warm and give her plenty to drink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여자분 따뜻하게 하고 마실 것 좀 많이 줘 라고 하는 얘기죠. 그쵸? 네, 여기서는 keep이라고 하는 대상 목적격 her가 잘 왔네요. 그쵸? 그리고 warm이라고 하는 형용사를 잘 써줬습니다. 그쵸? Keep her warm and give her plenty to drink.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 They don't understand the importance of keeping costs under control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keep somebody or something under control 이라고 하면 비용을 통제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뭔가 우리말로 좀 어색하죠. 이렇게 하면. 그러면 이럴 때 나라면 어떤 말로 풀이했을까가 참 중요한 거예요. 저라면 한마디로 뭐 돈이나 비용을 절약하다라고 했을 것 같아요. 그럼 해석이 그들은 비용 절약의 중요성을 이해하지 못해요 라는 말이 되겠죠. 그렇죠? 음, 우리나라 말로는 비용이라는 이 명사와 절약이라는 명사로 나란히 축약해서 어, 그 사용할 수 있지만 영어는 이런 말들을 동사를 이용해서 길게 풀어서 써줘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구조적으로 좀 다르죠. 그래서 이런 쉬운 문장도 내가 말하는 언어로 풀이했을 때 역으로 그 영어 문장은 어떻게 될지를 생각하면서 유심히 봐주시면 참 좋아요. 이렇게 쉬운데 바로 영어 문장으로 안 나오는 경우 어, 대부분 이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그 영어 문장을 보면 내 입으로 나오는 우리말, 즉 내 입말 있잖아요. 내 입말로 해석을 자연스럽게 해주는 것이 좋고요. 역으로 우리말로 보면서 상황을 이해하면서 영어로 다시 예, 풀어보는 연습을 자주자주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어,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They don't understand the importance of keeping costs under control. Keep somebody or something under control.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 자, make, continue, repeat 이라고 계속 반복되는 것을 말하고자 할 때도 keep 이라는 동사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 I keep on telling you, but you won't listen. 나는 너한테 계속 얘기하는데 넌 듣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 되겠네요. 그렇죠? Keep on ing, keep on ing 라는 패턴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뭔가 반복이 계속될 때 이런 패턴으로 사용을 많이 합니다. Keep on ing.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요. We need more money to keep the farm going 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농장을 계속 운영하려면 더 많은 돈이 필요해 라고 하는 얘기죠. Keep somebody or something doing 해서 keep ing, keep ing 형태로 소설책에도 나온 거 보셨을 겁니다. 형태가 keep flicking, keep flicking 이런 식으로 나왔었죠. 그렇죠? 자, 세 번째 의미는요. continue to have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지니고 있는 것, 음, 간직하고 있는 것, 계속 간직하고 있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보시면 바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I've got two copies, so you can keep that one. 이렇게 했어요. 나는 두 개의 복사본이 있어서 네가 그거 하나 간직해도 돼. 네가 하나 가져도 돼. 라는 말이 됩니다. 자, can이라고 하는 요 동사 있잖아요. 음, 요 조동사. can이라고 하는 동사를 무조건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허락, 허가의 의미로 뭐뭐 해도 돼. 만약에 부정어로 can't 하면 뭐뭐 하면 안 돼 라고 해석을 해주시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쵸? So you can keep that one. 너 그거 하나 가져도 돼. 그래서 여기서 이제 keep이라고 하는 and continue to have의 의미로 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 I think we should keep this one and sell the others. 이렇게 적혀 있죠. 내 생각에는 우리가 이거 하나 남기고 다른 것들을 파는 게 좋을 것 같아 라고 하는 말로 쓰인 표현이 되겠네요. Keep this one and sell the others. 자, 네 번째로는 마지막으로 store, 저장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문을 보시면요. Some companies don't keep detailed records. Detailed records. Keep detailed records. 이렇게 하시면 몇몇 회사는 자세한 사항을 기록하지 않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이 표현도 참으로 비즈니스적으로도 일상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 표현이니까요. 꼭 알아두시면 유용하실 겁니다. Keep a record, keep records, keep a record, keep records라고 해서 기록하다, 저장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keep이라고 하는 이 store의 개념의 단어와 records라고 하는 단어가 짝이 잘 맞는 거죠. 이렇게 하나의 단어도 어떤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지 에, 모아서 보다 보면 그 단어가 가진 본질을 좀 어, 파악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은 pay attention to somebody or something 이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자, 누구누구에게 귀를 기울이다, 집중하다 라고 해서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시면 to listen, to watch, or consider something or somebody very carefully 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죠? Very carefully 라고 했기 때문에 정말 주의 깊게 듣고 주의 깊게 보고 주의 깊게 생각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집중을 한다는 얘기예요. 예, 뉘앙스가 조금 음, 단어에서 느껴지시나요? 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He was paying attention to the teacher. 자, 그는 선생님에게 어, 초집중을 하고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선생님 말씀에 에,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귀 기울이고 있었다라는 말로도 표현할 수 있겠죠. 그렇죠? 이렇게 계속 내 입에서 나오는 말로 계속 영어 문장을 보시면서 연습해 주시고 추후에 이 영어 문장 안 보고 바로 영어로 내뱉어 보는 연습을 자꾸 해주셔야 영어 회화에서 자유로워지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힘들지만 몇 달 하다 보면 습관이 돼서 괜찮아지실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I hope you are paying attention because you'll be tested later. 자, 나는 네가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나중에 시험을 치르게 될 테니까 라는 뜻이 되겠네요. you라는 사람이 강제로 시험에 응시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수동태로 표현해서 be tested 라고 어, 표현을 해준 겁니다. 여기 보시면 be tested 보이시죠? 자, 사람은 능동태이고 뭐 사물은 수동태로 사용을 해야 된다는 그 엉뚱한 개념은 버려주시고요. 수동태를 쓰느냐 안 쓰느냐의 차이는 동사가 타동사냐 자동사냐를 놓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수동태로 쓰는 거면 타동사는 수동태로 쓸 수 있고요. 자동사면 그거는 수동태로 사용을 못한다는 얘기죠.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다 하시면 제가 아직 영문법에 대한 영상은 안 만들었기 때문에 제 어, 그냥 영어 티스토리 블로그에 들어가셔가지고 수동태 편을 꼭 공부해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예, 참고해 주시면 아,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flick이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로서 깜빡깜빡거리다, 좀 빠르게 손으로 뭐 휙휙 돌리고 넘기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자, 사전에 보시면요. 이렇게 정의가 돼 있어요. To make something move quickly and suddenly, especially with a quick movement of the hand 라고 정의가 돼 있어요. 자, 빠르게 뭔가 갑작스럽게 에, 뭐 만들어내고 진행되는 그런 상황을 보이시죠? 특히 손으로 뭔가를 빠르게 휙휙 에, 넘기거나 이렇게 돌리거나 할 때 사용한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이 단어의 뉘앙스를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 He flicked open the file in front of him 이렇게 돼 있어요. 그는 그 사람 앞에서 파일을 빠르게 휙 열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그쵸? 두 번째로는요. Mori flicked his eyes open and closed. 자, 모리라고 하는 이 사람은 두 눈을 번쩍 떴다가 예, 감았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어, 눈을 어, 뜨고 감고 했을 때 깜빡깜빡거리다 했을 때 flick이라고 하는 어, 요 동사를 사용을 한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 이 세 번째 예문을 보시면 She flicked through the channels but nothing interesting was on. 자, 그녀는 티비 채널을 휙휙 돌렸지만 재미난 방송 프로그램은 하지 않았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어, 되겠네요. 음, 그리고 아예 flick through와 티비 channels라는 말을 거의 같이 한 단어처럼 묶어서 많이 사용하니까 flick through라고 하는 어, 이게 숙어 표현인데요. 한 단어처럼 입에 예, 가져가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flick through the channels, flick through the 티비 channels 이런 식으로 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떠세요? 전체적으로 이 flick이라고 하는 그 동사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예, 감이 오시죠? 네, 그렇습니다. flick은 주로 티비 채널을 빠르게 돌릴 때, 문서나 책을 휙휙 대충 빠르게 넘겨볼 때, 그리고 눈을 깜빡깜빡거릴 때 예, 주로 사용하는 동사니까요. 반드시 꼭 이 예문을 통해서 같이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익숙해지도록 많이 많이 예, 읽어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단어 이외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단어는 다 일상에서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빈도가 높은 단어들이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어떤 단어나 기본적인 숙어 표현들이기 때문에 이 외의 예문도 많이 이렇게 찾아보시면서 같이 영상과 같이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would의 과거 의미를 보도록 할게요. 자, would 동사는 어, 현재로 원래는 will보다는 누그러진 뉘앙스의 의미로 뭐뭐 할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우리말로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진짜 이 한마디 뭐뭐 할 것 같아요 라고 해석을 하시면 대부분 다 통하실 거예요. 그런데 과거 시제로 would라고 하는 동사를 사용할 때는 used to라고 하는 음, 요 동사구처럼 과거에 한때 뭐뭐 하곤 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사전적 의미로는요. 여기 보시면 used for saying what someone used to do in the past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두 단어는 약간의 미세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would는요. 과거에 반복적으로 자주 했었던 행동을 나타낼 때 사용을 해서 used to보다는 제약이 있어요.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와 같이 사용한다는 겁니다. 상태 동사가 아니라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만 같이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I used to live in Seoul, but I moved to Suwon one year ago. 이런 문장이 있어요. 자, 여기에 used to 대신에 would를 쓰면 어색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would는 과거에 반복적으로 행했던 동사와 사용을 해야 되는데, 행동 동사를 사용해야 되는데 live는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로 반복적으로 어떤 과거에 왔다 갔다 한 건 아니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이제 감이 오시죠? used to는 과거의 동작과 상태를 둘 다 쓸 수 있고요. would는 과거의 반복적인 동작 동사와 제약적으로 사용한다는 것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 소설책에서 He would be walking on the road라고 쓰면 자연스럽죠. 그쵸? 예. 그래서 그 쌀바라고 그, 어, 쌀바라고 하는 애는 예, 그 도로를 어, 걷곤 했습니다. 예, 걷곤 했습니다. 한 게 이제 집에서 학교까지 계속 예, 그런 식으로 반복을 했다라는 의미로 되겠네요. 자, 두 번째 이제 또 예문을 보시면 When I was young, I would go shopping with my mom on Saturdays 라고 어, 되어 있죠. 내가 어렸을 때 나는 엄마랑 토요일마다 쇼핑을 하러 가곤 했었어요. 음, 반복적으로 나타낸 행동을 어, would go shopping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마지막 예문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On winter evenings, we'd all sit around the fire 라고 돼 있죠. 겨울밤만 되면 우리는 불 앞에 모두 모이곤 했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Sit이라고 하는 동작이나 행동을 나타내는 동사를 would와 같이 사용했죠. 그쵸? 이렇게. 네, would는 줄여가지고요. apostrophe d라고 하는 요 형태, apostrophe d라고 하는 어, 요 형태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읽을 때는 줄여가지고 we would가 아니고요. with, with, with 이런 식으로 줄여서 많이 예, 읽어줍니다. 그래서 나중에 listening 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On winter evenings, we'd all sit around the fire. 그래서 짧게 하니까 빨리 예, 발음하고 넘어가죠. 자, 사실 오늘도 몇 줄 안 되는 내용이지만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어, 공부할 내용이 참 많죠. 어, 처음에는 진도를 나가는 것보다 앞부분부터 이렇게 차근차근히 살펴가다 보면 뒤에 계속 이렇게 반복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나중에 읽으면 바로 이해되실 날이 오실 겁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반드시 오늘 배운 내용 안 보고 Writing, speaking 복습한다고 생각하시고 아래 댓글에다가 영어 문장을 적어서 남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습관처럼 하다 보면요. 언젠가 실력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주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